안녕하세요. 의성농원입니다. 2021년 생강 판매에 많은 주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의성농원 생강밭에 와서 멋진 주말을 보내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지금 앞에서 보시다시피 저 앞에 또 옆에 또 옆에 자세히 보시면은 생강 그 본덮개가 푹 내려갔습니다. 지금 뭐 오른 상품은 지금 다 거의 대부분 소진되었고, 기존에 주문하신 분들 중에 그것은 월요일 날 그대로 선별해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는 월요일부터 내일 모레부터는 우리가 상중하로 따지면은 하를 가지고 하 다음에는 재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재강보다는 조금 더 큰데 하를, 그래서 하 상품이 이제 하품이 좀 있긴 합니다. 그래가지고 하품을 가격을 35,000원, 택배 포함해서 35,000원에 일괄로 주문해 주시면은 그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재강은 기존에 하는 방식대로 택배 포함 30,000원에, 그래서 월요일부터는 35,000원, 30,000원 이 두 가지 가격으로 주문을 받겠습니다. 뭐 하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하품은 재강보다는 크고 뭐 중품도 나올 수가 있겠죠. 가끔은 뭐 <clears throat> 이렇습니다. 여기 이런 생강도 있고, 뭐 어떤 거는 보면 갑자기 좀 제법 큰 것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35,000원은 그냥 이렇게 하면 이런 생강을 조금 우리가 눈으로 봐도 전체적으로 봐도 크기가 조금 작다는 것은 있죠. 그 손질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도 있긴 하지만은 거기에 맞추어 가지고 그 35,000원 또 해가지고 또 여기 또 30,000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가격으로 월요일부터는 주문을 받고 여기 이 의성농원에 기존의 생강밭에 있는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해서 순차적으로 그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